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지금부터 2023학년도 정시모집 경기남서지역 10개 전문대학의 입학정보를 안내해 드릴게요. 경기남서지역 10개 대학에 대해서 크게 5부분으로 나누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2023학년도 정시 자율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입니다. 전문대학교는 정시모집에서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부터 2023년 1월 10일 목요일까지 접수하게 되는데요. 대학별로 접수 마감 시간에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접수 마감 시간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율모집은 정시모집 원서 접수 마감 직후부터 미충원 인원에 대해 2023년 2월 28일까지 모집하게 되고요. 구체적인 모집 인원과 전형 방법은 해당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일반 대학은 정시 모집에서 가, 나, 다군 3번의 지원을 하게 되지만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정시 모집에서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개별 대학의 경우 각 대학에 지원할 수 있는 횟수를 제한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경기 남서지역 10개 대학의 정시 모집 모집 인원과 비율, 그리고 소재지 안내입니다. 각 대학의 소재지가 표의 오른편에 있는데요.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으므로 소재지를 파악하고 자신이 희망하는 대학이나 학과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면 좋겠죠? 두 번째, 전문대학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 안내예요. 정시 모집에서는 대학 대부분 2023년 1월 중 면접과 실기 전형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대학별 면접 및 실기고사의 모집 단위별 전형 일정을 반드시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경기 남서지역 10개 대학의 정시 모집 전형 방법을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예요. 경기과학기술대학교는 수능 전형, 실기 전형, 학생부 전형이 있는데요. 수능 전형은 2개 영역 100분위합, 탐구 한 과목이고 학생부 전형은 1학년 중 우수 1개 학기를 반영해요. 계원예술대입니다. 계원예술대학교는 수능 위주, 실기 위주, 서류 위주 전형이 있는데요. 수능 전형은 국, 수, 영탐 3개 영역의 100분위를 반영하고요. 탐구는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사진예술과 서류 전형은 포트폴리오를 반영하고 실기 전형의 자세한 모집 단위별 진행 방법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국제대입니다. 국제대학교는 수능, 내신, 면접, 실기 전형이 있으며 수능 전형은 2개 영역 100분위 평균을 반영해요. 작년과 다르게 정시 모집에서 간호학과는 수능 100%로 선발하기 때문에 꼭 지원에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학생부 전형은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최우수 1개 학기의 전 과목 성적을 반영합니다. 대림대예요. 대림대학교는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이 있으며 일반 전형에서 항공서비스과와 스포츠재활과, 스포츠 지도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학생부 40, 수능 60으로 반영합니다. 비교과 영역으로 출결 점수가 반영되는 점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동아방송예술대입니다. 동아방송예술대학교는 실기학과와 비실기학과로 구분하는데요. 비실기학과의 수능 성적은 국수, 영탐 두 과목의 평균 100분위를 반영해 탐구는 두 과목이에요. 학생부는 1, 2학년 중 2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비실기학과의 수능 성적은 국수, 영탐 두 과목의 평균 100분위를 반영하고 탐구는 두 과목이에요. 학생부는 1, 2학년 중 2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두원공과대예요. 두원공과대학교 일반 전형은 수능 100, 수능 플러스 면접, 교과 플러스 실기, 교과 100이 있습니다. 수능은 국수영탐 3위 2개 영역의 100분위를 반영해요. 탐구는 한 과목이고요. 학생부 전형은 1학년부터 3학년 1학기 성적 중 최우수 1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서울예술대입니다. 서울예술대학교 일반 전형은 실기 100, 교과 플러스 실기, 수능 플러스 실기 전형이 있고요. 모집 단위별로 반영 교과목과 실기고사의 세부 기준이 다르므로 반드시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꼼꼼히 진행 계획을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안산대예요. 신안산대학교는 교과 플러스 실기, 교과 플러스 수능, 교과 100 전형이 있는데요. 수능 전형은 국어, 수학, 영어 영역 중 최우수 1개 영역과 한국사와 탐구 중 최우수 1개 과목의 100분위 평균을 반영해요. 학생부 전형은 1학년부터 3학년 1학기에 최우수 1개 학기 전 과목 교과 성적 평균 등급을 반영합니다. 안산대학교는 일반 전형에서 교과 플러스 수능으로 특별 전형에서 교과 100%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성적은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최우수 1개 학기의 전 과목을 반영하고요. 수능 성적은 국수, 탐 중 우수 2개 영역 100분위를 반영합니다. 탐구는 한 과목이에요.
연성대입니다. 연성대학교는 일반 전형에서 교과 플러스 수능, 면접학과, 실기학과로 학생을 선발하며 특별 전형인 일반고 전형과 면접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을 1학년부터 3학년 1학기 중 우수 2개 학기 성적으로 반영해요. 수능 성적은 국수 영탐 중 2개 영역 100분위를 반영하며 탐구는 한 과목입니다. 다음으로 경기 남서지역 전문대학의 전공 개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학과를 크게 13개 분류로 나누어 구분해봤는데요. 먼저 간호보건계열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간호학과는 국제대, 대림대, 안산대에 개설되어 있고요. 보건행정학과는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안산대, 연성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언어, 수어, 인문 일반 계열입니다. 동아방송예술대, 두원공과대, 서울예술대 등에서 방송극장 및 문예창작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다음은 관광, 항공, 호텔 계열이에요. 국제대에서부터 연성대까지 호텔 외식조리, 제과 제빵, 호텔 관광학과 등과 같은 다양한 호텔 관련 학과들이 개설되어 있고요. 대림대, 두원공과대 등의 다양한 대학에서 항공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사회복지 상담 계열이에요. 사회복지 관련 학과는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신안산대, 안산대, 연성대 등에 개설되어 있으며 국제대에는 상담심리치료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행정사회 일반 계열이에요. 대림대의 도서관 미디어정보과, 사무행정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안산대에는 회계세무학과와 애블 자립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경영, 유통, 물류, 비서 계열이에요. 경영학과는 경기과학기술대, 대림대, 신안산대, 안산대, 연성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연성대에는 세무회계과 및 유통물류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교육, 보육 계열이에요. 유아교육과는 국제대, 두원공과대, 안산대, 연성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아동보육과는 신안산대와 안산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계열이에요. 반려동물과는 국제대, 신안산대, 연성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건축, 설비, 토목, 조경 계열이에요. 건축과, 건축 실내 장식학과, 실내 건축과, 실내 건축 인테리어과 등이 경기과학기술대, 계원예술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신안산대, 안산대, 연성대 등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운송, 기계, 전기, 전자 계열이에요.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신안산대, 연성대 등에 개설되어 있으며 개설이 되어 있는 학과는 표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다음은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계열이에요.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안산대, 연성대 등의 컴퓨터공학과, 소프트웨어학과 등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재료, 3D, 화공, 생명, 환경안전, 의료, 장비 계열이에요. 소방안전관리과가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신안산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전공 안내 마지막으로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계열이에요. 영상디자인, 산업디자인, 시각디자인, 실내디자인, 패션 디자인 전공과 방송 메이크업, 뷰티 융합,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공예 등의 다양한 전공을 살펴볼 수 있었어요. 특히 실무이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학과와 모집 단위가 개설되어 있어 시대의 변화에 맞춰 발빠르게 변화하는 전문대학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전문대학에서 가장 학생들이 선호하고 경쟁률이 높은 보건계열, 간호, 보건행정, 물리치료, 작업치료, 임상병리, 방사선학과의 전년도 정시모집 입시 결과를 살펴볼게요. 먼저 간호학과입니다. 간호학과는 국제대, 두원공과대, 안산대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수능 등급 또는 백분위 평균과 최저점을 확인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보건행정학과입니다. 경기과학기술대, 국제대, 대림대, 두원공과대, 연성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등급 또는 평균 백분위, 백분위 합을 통해 전년도 평균 성적과 최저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물리치료과입니다. 물리치료과는 안산대에 설치되어 있으며 작년 22.1대 1에 매우 높은 경쟁률을 보였어요. 이번에는 작업치료과입니다. 작업치료과는 두원공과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평균 백분위 성적을 통해서 전년도 평균과 최저 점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임상병리과입니다. 임상병리과는 안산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영역별 백분위 성적을 통해 평균 점수와 최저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방사선과예요. 안산대에 개설되어 있고요. 작년 정시 모집에서의 경쟁률과 수능 백분위 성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알아본 전년도 입시 결과는 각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또한 전문대학 교육협의회 프로칼리지의 2023학년도 전문대학 입학정보 자료집을 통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해당 페이지를 방문해 유익한 정보를 찾아가시기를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경기 남서지역 전문대학의 특성화 학과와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각 대학의 특성화 학과는 취업률 신설학과, 대학 제공 졸업생 진출 유망 전공 등을 바탕으로 3개 학과를 안내하고자 합니다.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은 전문대학 졸업자에게 학사학위 취득 기회를 제공하고 재교육 및 전직교육을 통해 평생 교육 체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으로 졸업 후 1, 2년간의 추가 교육과정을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강점이에요. 경기과학기술대에서는 높은 취업률과 취업 동아리 운영, 우수학과 등의 건축 실내 인테리어학과와 정밀기계공학과, 메카트로닉스 공학과가 특성화되어 있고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는 공학계열 총 12개 전공과 인문사회계열 2개 전공, 예체능 계열 1개 전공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계원예술대에서는 디자인과 융합교육, 이를 통한 전문 인재 양성에 특성화되어 있는 영상 디자인과, 전시 디자인과, 실내 건축 디자인과가 개설되었으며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는 예술계열의 공간 연출학과 및 기타 8개 전공이 운영하고 있어요. 국제대에서는 e스포츠 게임 전공이 올해 신설됐고요. 취업 및 사회 진출에 있어서 학생들이 선호하는 군사학과와 유아교육학과가 특성화되어 있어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는 인문사회계열에서 사회복지학과, 상담심리치료학과, 유아교육학과, 엔터테인먼트학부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림대에서는 신설학과로 올해 반도체학과와 AI 시스템과 로봇 자동화 공학과가 새롭게 개설됐는데요. 특히 최근에 산업 분야에서 전도가 유망한 전공이 운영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는 공학계열에서 총 11개 전공, 인문사회계열에서 총 7개 전공, 자연과학계열에서 총 2개 전공, 예체능 계열의 스포츠 지도학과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아방송예술대에서는 광고 제작과 뉴미디어 콘텐츠과 실용음악 계열의 기악 전공에서 매우 높은 취업률과 특성화 교육과정의 운영을 알아볼 수 있었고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는 예체능 계열에서 방송기술학과 및 이외 7개 학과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원공과대에는 이원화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안성에 있는 캠퍼스에서는 헬스텍으로 Health and Life 그룹과 Engineering and Design 그룹의 다양한 전공이 운영하고 있어요. 파주에 있는 캠퍼스에는 아트텍으로 Art and Media, Life and Design, 디지털 테크놀로지 전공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은 총 5개 전공이 개설돼 있어요. 예술대에서는 예술경영 전공에서 공연 콘텐츠 기획과 영상 콘텐츠 기획을 주요 특성화 교육과정으로 운영하고 다양한 창작과정 훈련을 목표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공연 창작학부와 미디어 창작학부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을 통해 1년간의 재교육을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신안산대는 스마트 패키징 전공이 신설됐는데요. 영상 콘텐츠와 실내 디자인과가 특성화 전공으로 분야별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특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으로는 경영학과, 호텔조리 제빵학과, 사회복지학과, 경호경찰행정학과, 실내 디자인과가 있습니다. 안산대학교는 높은 취업률을 보이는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호텔조리학과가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고요. 자연과학 계열에서 3개 전공, 인문사회 계열에서 총 6개 전공, 공학 계열에서 2개 전공의 학과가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성대학교는 뷰티 스타일리스트과, 스킨케어 전공, 유아교육과, 항공서비스과가 글로벌 인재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우수한 특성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은 스마트 ICT 계열, 라이프 디자인 계열, 사회경영 계열, 보건복지 교육 계열, 관광조리 계열로 총 10개 전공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정시모집 경기남서지역 전문대학 입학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전문대학은 사회의 변화에 발맞춘 많은 유망학과가 있으며 취업률도 일반 대학보다 높습니다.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고려해서 자신에게 맞는 학과를 찾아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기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